안녕하세요. 오늘은 후리지아를 짜보려고 합니다. 작은 꽃이라서 여러 송이를 짜볼 거예요. 그리고 음, 오늘 사용할 팁을 소개해 드릴게요. 국산 팁 백이십이 번입니다. 수술을 짜줄 건데 저는 요렇게 생긴 국산 팁 백삼십삼 번인데요. 요 팁으로 많이 짜요. 어, 손가락이 많이 앙금을 짜다 보면 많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여러 개 뚫린 요 팁을 수술을 짜니까 훨씬 가늘게 나오고, 어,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손도 편하고요. 그래서 기둥을 짜줄 건데요. 어, 기둥은 높지 않게, 꽃이 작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게 짜주시면 되세요. 어, 저는 노란 컬러로 후리지아를 짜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먼저 간단하게 수술을 살짝 눌러주면서 짜줍니다. 이렇게. 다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짜줄 거예요. 그 다음 위쪽으로 살짝 올려서 하나, 살짝 올려서 하나. 얘는 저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요 위쪽에 잎에 붙여주면서 짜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짜주고 면 되세요. 금방 끝났죠? 작은 꽃이라서. 그 다음 다시 한번 짜볼게요. 기둥은 짧게 삥 이렇게 돌리시면 딱 끊어져요. 그 다음은 수술을 짜고요. 조금 벌어진 꽃은 손목을 양쪽으로 이렇게 약간만 틀어주면 되세요. 하나, 두 개, 세 개. 자, 좀 벌어, 아까 첫 번째 짠 꽃잎보다는 살짝 벌어졌죠? 그 다음 또 벌어지게 짤 거예요. 손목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때는 이제 오물일 때는 요런, 요런 모양으로 손, 손을 이렇게 해주시지만, 약간 핀 꽃잎은 이렇게 손목을 바깥쪽으로 약간 벌려주세요. 그 다음 하나, 여기에다가 살짝 붙인다는 느낌으로 짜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하나, 그 다음 또 약간 벌어지게 짜야 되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짜시면 후리지아가 첫 번째 거보단 약간 핀 꽃이 됐어요. 앙금플라워 케이크를 만들면서도 저는 이 후리지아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큰 꽃들 사이에 작은 꽃들로 요 쓸 때 후리지아가 참 사용하기가, 케이크를 만들기가 편하고 좋아요. 자, 기둥을 한 번 더, 한 번 더 짜볼게요. 기둥은 살짝 살짝. 항상 무슨 어떠한 꽃을 짜든지 기둥은 튼튼해야 돼요. 그래야 제가 꽃을 짤 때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짤 수가 있어요. 자, 수술팁은 살짝 눌러주면서 기둥에 딱 붙게, 그래야 휘지 않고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자, 조금 더 핀 걸 짜볼까요? 그럼 더 눕히면 되겠죠? 하나, 두 개, 세 개. 더 피면 이렇게 꼭 요 기둥 밑에까지 꼭 내려오세요. 그래야 더 튼튼하고 안정적인 꽃을 짤 수가 있어요. 다음 또 이렇게 더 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더 벌려줘야 되니까 손목이 거의 눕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후리지아가 많이 핀 꽃이 돼요. 이제 좀 더 모아진, 요번에는 이제 모아 볼게요. 더 잘 모아서 살짝 붙이고 띄워주고, 모을 때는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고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수술이 덮였죠? 그 다음 이렇게, 그죠? 그 다음 또 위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아직 덜 핀 후리지아가 되는 거죠. 이렇게 위쪽으로 덮어가면서 이렇게.
이번에는 봉우리 짜볼까요? 봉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봉우리답게 짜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싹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러면 봉우리는 끝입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좀 여러 개 짜는 게 좋겠죠. 그래야 더 자연스러운 후리지아 꽃다발 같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 세우고, 여기서 조금 봉우리가 조금 더 커지길 원한다면 이렇게 한 세 잎 정도 겹치게 이렇게 짜주시면 되세요. 이러면 후리지아 봉우리 한 개가 더 완성됐죠. 프리지아를 좀 더 짜볼게요. 수술은 딱 붙게. 수술이 보이게 살짝만 벌려서 짜줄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꽃이 있어도 꽃잎이 붙어있는 꽃도 있고 이렇게 벌어진 꽃도 있고 꽃잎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짜주시는 게 훨씬 자연스러우세요. 한번 더 짜볼게요. 밑에까지 꼭 요 밑에까지 내려오세요. 이렇게 해서 밑에까지. 꽃잎이 어떻게 벌릴까 이거는 이제 짜면서 꽃 상황을 봐가면서 내가 짠 꽃들 상황을 봐가면서 너무 핀 꽃만 짰다 싶으시면 약간 오므려진 꽃도 짜시고 오므려진 꽃들이 많이 짰다 싶으시면 좀 더 핀 꽃을 짜시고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올려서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허공에서 짜면서 이런 모양이 나와요. 밑에서부터 끌어올리지 않고 요 꽃잎 중간 쪽, 요 앞에 꽃잎 중간 정도쯤에서 이렇게 올리면서 짜주세요.
이렇게도 짜주시고, 이렇게 꽃잎하고 이런 꽃잎하고 꽃잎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게 훨씬 예뻐요. 기둥은 항상 튼튼하게 딱 붙이시고 이렇게 필 때는 손목을 바깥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그 다음 또 이렇게 꺾어서, 다음 더 꺾어서 이렇게 짜주시면 되세요. 한 송이 더 짜볼까요? 자, 기둥은 튼튼하게, 수술은 기둥에 딱 붙여서 안 떨어지게 잘. 그렇죠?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허공에서 꽃잎에 살짝 붙인다는 느낌으로, 꽉 누르시면 안 돼요. 밀면서 하시면 안 되고 살짝 붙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허공에서 이렇게 짜시면 후리지아 완성이에요. 음. 봉우리를 몇 개 짜볼게요. 기둥은 튼튼하게. 봉우리도 작기 때문에 기둥을 막 높게 안 짜셔도 되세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세요. 약간 끝에 그린 컬러를 조금 넣어봤어요. 다음 콕 박으셔서 다음 그리고 조금 봉우리를 조금 큰 걸 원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짜시면 조금씩 모양이 약간씩 다르게 자연스럽게 짜진 후리지아입니다.